제가 육바라밀 사단 한 얘기만 해도 가슴이 뛰거든요. 저는 항상 양심 이런 거 얘기만 하면 가슴이 뛰는 이유가요. 제가 그, 그것을 담는 그릇만 된다면 저도 같이 고귀해지거든요. 그래서 양심이 아니군요. 이 인간이 차원이 올라갈 방법이 없습니다. 명상도 양심의 일부예요. 명상이라는 거는. 양심을 구현하는 방법 중에 일부니까 육바라밀 사단이 다 균형 잡힐 때만 여러분 인격이 상승하고 영성이 높아집니다. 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냐면요. 이 세상은 무상하죠. 한없이 무상합니다. 예. 불과 어제도 지금 사라지고 어디도 없어요. 매 순간순간을 살지만 우리는 그 순간을 다 과거로 보내야 돼요. 아무리 뭐 사랑했던 사람도 보내야 되고 다 헤어져야 됩니다. 언젠가. 지구도 언젠가 사라질 거고요. 이, 이, 이 아픔을 못 견뎌서 현상계를 초월하고 싶다고 생각을 먹는 것도 당연한 마음이에요. 인지상정인데 그렇게 해서 해결이 되냐 이거죠. 소승식 방법으로 해결이 안 됩니다. 참나나 에고 관계를 조금만 알고 나면요. 에고는 사라질 물건이 아니란 것도 알게 돼요. 그러면 이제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깨끗이 벗어나고 끝나면 차라리 그것도 하나의 답인데 그것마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면요. 답이 우주는 뭘 원한 걸까요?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많이 의문을 던져봤어요. 솔직히 하나님 뭘 원하세요? 왜 인간을 이렇게 괴롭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여기서 제가 뭘 하기를 원하세요? 그거 할게요. 그래서 아무리 명상을 하고 답을 내봐도 제 내면에서 선명히 드는 답은요. 이거 지금 이 순간 육바라밀과 양심을 구현할 거 있죠? 그게 우주의 목표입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지금 이 순간 양심해야만 제가, 제가 사는 이 순간이 빛나고요. 양심 안 하면 어둡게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상하다고 탈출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무상한 인생을 의미 있게 만들려면 순간순간 양심을 구현하는 수밖에 없어요. 양심을 구현할 때만이 여러분이 생사에서 진짜 초월해서 진짜 우주의 진선미를 드러내는 존재가 되거든요. 그때만 여러분의 삶이 의미를 갖고 반짝이죠. 양심이 약하게 드러나면요. 그 순간은요. 아무리 여러분 욕망이 채워져도요. 깊은 카르마의 골만 남기고 지나갑니다. 무상함만 더 커져요. 큰 욕망을 부리고 나면 그거 지나가고 나면 더 깊은 골이 생깁니다. 이렇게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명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건 에고가 아무리 이게 속상해해도 어쩔 수 없는 거는 이 무상한 세상을 이겨내는 의미 있게 살아가는 방법은 매 순간 깨어서 인의예지를 표현하고 육바라밀을 표현하는 그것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나름의 삶의 목표는 과거도 미래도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이 순간, 우주는 지금 이 순간만 구현하고 있잖아요. 미래는 아직 구현 안 했잖아요. 과거는 구현 끝났잖아요.
지금 이 순간, 순간순간 양심을 계속 구현하는 존재를 우주는 원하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인간은 그렇게 살아야만 무상함을 탈피하지 다른 방식으로는 무상함을 벗어날 수 없다고 확신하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험하셔서 꼭 자명한 인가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